아, 눈가에 뭐가 들어간 것 같아.
아, 눈가에 새똥이 들어갔다.
아, 눈가에 엄마가 들어갔다.
그럴 때는 아이봉 세안액 최고예요.
아이고. 이거는 14,000원이고요.
오우.
오, 꽤 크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글이네요, 가글. 박스는 버려.
뭐야, 이거 아이봉이라며. 그럼 막대기 아니었어?
우와!
누구부터 사용해볼까요? 이거
제가 이거를 일단 제가 이걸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회에 5mm를 컵에다가 따라서 여기 눈에 갖다 대고 깜빡깜빡 거리면 된다고 합니다.
여기 선이 있네요.
깜찍깜찍은 안 되나요?
깜찍깜찍. 네. 자, 그러면 누구 먼저 써볼까요?
자, 일단 눈가에 새똥이 들어간 승키부터.
네, 승끼 먼저.
아니요, 가위바위보 합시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네!
아, 일단 5mm를
자, 여기다가 5mm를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적정선 있죠?
저게 조금만 넣는 거예요.
네.
네, 그 선만큼.
네.
이제 눈가에.
이렇게 넣어주고요.
네.
신기루 왼쪽 눈에 할 거예요, 오른쪽 눈.
내가 할게, 내가. 저는 일단 오른쪽 눈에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재밌는 생각 났어요. 가위바위보 진 사람 코에다 하기.
아,
죄송합니다.
자, 갖다 대고요. 아, 무섭습니다.
보여드려야죠.
자, 이렇게.
어허!
깜빡거리세요.
깜찍, 깜찍. 아, 완전히 뒤집을 순 없나요? 지금 느낌이 어떻습니까?
쓰라립니다. 많이 했는데 시원해요.
한조 대기 중.
안 아파요?
예, 아나가 파라를 치료해서,
그냥 눈에 물 안에서 그냥 눈 뜨고 있다고 생각해요.
됐네요. 아, 눈이 되게 쓰라려요. 아.
아주 쬐끄만 약간 미세한 게 나오긴 나오는데 카메라에 안 잡힐 것 같아요.
오, 진짜 나왔어요? 근데 눈이 되게 약간 눈에 파스 들어간 느낌이에요.
혹시 눈에 들어간 그 파스가 혹시 크레파스인가요?
네, 아주.
아, 예.
<laughs> 한조 대기 중.
아!
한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진짜.
진혁이 형이,
형 왼쪽 눈에 할 건가요? 오른쪽에 할
저는 오른쪽 눈에 하겠습니다.
둘 다 오른쪽 눈에 하는데, 근데 이게 되게 하면요. 근데 느낌이 진짜, 여기는 시원하면서 여기는 약간 뻑뻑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양쪽 다 해줘야 돼요.
냄새는,
가글 냄새.
김수미 냄새.
네, 김수미, 아니, 가글 냄새.
자,
얘들아, 안녕.
뒤집어주세요. 자, 더 기울여주셔야 됩니다.
그냥
아!
자, 볼까요? 얼마나 더러운지.
이 정도만 어? 어? 약간 검은 게 보이실 겁니다. 이번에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뭔가 떨려.
자, 하늘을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제껴주세요.
제껴, 제껴. 그냥 비틀비틀 제껴버리면. 눈 깜빡이세요.
더 꺾어야 돼요, 더 꺾어야 돼요.
<laughs> 이쪽 눈 시원하다, 근데.
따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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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워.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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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몇 초간 있으라고 되어 있죠?
한 10초 있어야 될걸요?
1, 2, 3, 4, 5, 6, 7,
됐습니다.
네.
아, 안 보여.
보이지 않아 아직도 내 사랑 하나 못 찾고 더듬거리는.
하나.
저한테 아직 안 보이네. 왼쪽 눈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터지네. 터졌는데.
왼쪽 눈도 안 돼, 승끼.
그래?
아! 아!
끔뻑이세요, 어서.
끔벅끔벅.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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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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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모찌.
모찌가 생각나는, 어머니의 그 맛있는 모찌가 생각나는 맛.
김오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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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천천히 하셨네요.
아.
네, 뭔가 있긴 해요.
어? 이 하얀 찌꺼기는 뭐지? 이 하얀 덩어리가 제 눈에 있었습니다. 이게 아마 생각보다 많이 나온 거겠죠?
그렇죠, 뭐.
네, 오늘은 눈이 굉장히 상쾌한 날이었습니다.
광장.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도 함께 해보시죠.
네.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우리 다 같이 외치자.
승끼 안녕!
됐다.
수고하셨습니다.
짭짤!